세상은 가끔 우리가 예상치 못한 순간에 가장 큰 설렘을 선물합니다. 개그맨 심현섭과 그의 아내 정영림의 이야기는 바로 그 뜻밖의 설렘을 보여준 한 장면이었죠. 결혼 3개월 만에 불쑥 다가온 혹시 임신일지도 모른다는 가능성, 그리고 그 소식에 한껏 들뜬 심현섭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주면서도 묘한 울림을 남겼습니다. 단순히 예능에서 소비되는 웃음이 아니라 한 중년 부부가 함께 살아가며 겪는 소소한 희망과 긴장, 그리고 진심 어린 설레임이 고스란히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날 방송에서 심현섭이 임신 테스트기를 직접 사들고 아내에게 건네는 모습은 그 자체로 작은 드라마 같았습니다. 사실이면 대박이다. 역사적인 날이 될 수도 있다라며 들뜬 목소리를 감추지 못하는 그의 표정은 마치 첫사랑 고백을 앞둔 소년처럼 순수하고 솔직했죠. 게다가 미리 지어둔 태명 심밤바를 부르며 영상편지까지 남기는 장면은 웃음과 함께 보는 이들의 가슴을 따뜻하게 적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었지만 사실 그 안에는 가족에 대한 사랑, 아내의 건강을 걱정하는 남편의 진심, 그리고 새로운 삶에 대한 기대가 겹겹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 순간들을 깊이 들여다보며 왜 이 부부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는지 하나씩 풀어가 보겠습니다. 방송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은 단연 심현섭이 약국으로 달려가 임신 테스트기를 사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그 어느 때보다도 빠르고 눈빛은 초조하면서도 기대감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결혼 3개월 차, 아직 신혼의 달콤함이 이어지고 있는 시기에 갑자기 찾아온 혹시나의 가능성은 그에게 작은 지진과도 같았을 것입니다. 사실이면 대박이다. 역사적인 날이 될 수도 있다는 그의 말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인생의 후반부에서 다시 맞이할 수 있는 새로운 시작. 그것은 누군가에겐 막연한 상상이지만 심현섭에게는 실현 가능한 꿈으로 다가왔던 것이죠. 엘리베이터 안에서 안절부절 못하며 테스트기를 들고 있는 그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줬지만 그 웃음 뒤에는 분명 진심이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다소 오버스럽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그것은 아빠가 되고 싶다는 한 남자의 솔직한 바람이었을 겁니다. 무엇보다 그가 아내 정영림을 바라보는 눈빛은 설레면서도 걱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허리가 아프다는 아내의 말에 혹시 임신 아니냐라는 어른들의 말을 떠올리며 그는 오히려 기대와 불안을 동시에 품은 것이죠. 특히 그가 미리 지어두었던 태명 심밤바를 꺼내며 영상편지를 찍는 장면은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밤바야. 내가 딸이든 아들이든 진짜 고맙다라는 그의 한마디는 단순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나이가 들어 아빠가 되는 길이 쉽지 않음을 잘 아는 그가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기를 향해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모습은 뭉클함을 자아냈습니다. 늙은 아빠지만 열심히 키워볼게라는 말 속엔 진심 어린 각오가 담겨 있었고, 그 순간만큼은 개그맨이 아닌 한 남편이자 아빠의 얼굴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영림의 반응은 예상과는 달리 차분했습니다. 남편이 갑작스레 들고 온 임신 테스트기에 어리둥절해하며 허리 아픈 게 그냥 허리 아픈 거지라고 말하는 순간 분위기는 웃음으로 바뀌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현섭은 쉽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른들 말은 틀림이 없다며 계속 설득을 이어가는 모습은 오히려 귀엽고 인간적인 매력을 드러냈습니다. 결국 결과는 한 줄, 즉 임신이 아닌 것으로 나왔습니다. 잠시의 설레임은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장면을 보게 됩니다. 기대와 긴장이 무너지는 순간에도 심현섭은 형님이 건강이 우선이라며 아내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단순히 아이가 생겼는가 아닌가의 문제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동반자의 건강과 행복이 무엇보다 소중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한 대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진 장면은 그의 따뜻한 면모를 더욱 드러냈습니다. 아픈 아내를 위해 직접 준비해둔 소불고기를 꺼내 아침을 차려주려는 모습, 허리가 아파 힘들어하는 아내에게 양말까지 신겨주는 세심함. 이는 방송을 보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누군가는 저런 남편 만나고 싶다라고, 또 누군가는 저게 진짜 결혼 생활의 모습이지라고 느꼈을 것입니다. 특히 그는 잔소리조차 사랑스럽게 들리게 했습니다. 집안일을 도맡아 하려는 아내를 보며 무거운 거 들지 말아라고 타박하면서도 그 속에는 어머니를 떠올리는 애틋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12년 동안 아프셨던 어머니를 떠올리며 아내의 고통을 더 크게 느끼는 그의 모습은 단순한 예능 캐릭터가 아닌 살아있는 인간 심현섭의 진심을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이렇듯 파트 2에서는 단순한 예능 장면을 넘어 부부 사이의 따뜻한 애정과 배려, 그리고 가족에 대한 그리움과 책임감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음을 보여줍니다. 웃음과 설렘 속에 숨겨진 깊은 울림이 있었기에 이 이야기가 시청자들에게 오래도록 회자될 수 있었던 것이죠.
심현섭이 보여준 또 하나의 인상적인 장면은 아내 정영림의 일터, 즉 학원에 동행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방송에서 그는 내가 몇 번 간다고 했는데 아내가 못 오게 했다라며 조심스러운 웃음을 지었죠. 아내의 공간을 존중해주면서도 동시에 그 세계에 함께 발을 들여놓고 싶은 마음이 교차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신혼부부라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서로의 삶에 스며들고 싶은 마음이 자연스럽게 드러난 것이죠. 특히 이날은 단순한 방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아내와 함께 학원으로 향하는 길에 들뜬 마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학생들을 위해 직접 마트에 들러 간식을 고르는 모습은 그 자체로 소소한 행복의 표현이었죠. 누군가는 그 장면을 보며 왜 저렇게까지 하냐라고 웃었을 수도 있지만 사실 그 안에는 아내의 일상을 함께 응원하고 싶다는 남편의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 역시 저게 바로 생활 속 사랑의 표현이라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을 것입니다. 여기에는 또 다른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불과 7개월 전 심현섭은 같은 장소에서 전혀 다른 감정을 느꼈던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두 사람은 이별의 아픔을 겪고 있었고 그는 학원 앞에서 하염없이 기다리며 아내를 붙잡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이제는 남편이 되어 당당히 그녀의 곁에 서게 된 것이죠. 같은 장소, 전혀 다른 상황. 이 대조적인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단순히 한 커플의 일상이 아니라 시간과 노력, 진심이 있으면 관계는 다시 꽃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심현섭이 학원에 들어서는 장면에서 보인 긴장된 표정 역시 흥미로웠습니다. 무대 위에서 수많은 관객을 웃겨왔던 개그맨이지만 아내의 세계에서는 그저 한 남편으로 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방송 중에도 긴장도 되지만 설렌다고 솔직하게 말했는데 그 말 속에는 배우자가 자신의 공간을 공유할 때 느끼는 묘한 설레임과 어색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는 결혼 생활에서 흔히 경험하는 경계 허물기의 순간이었고 보는 이들로 하여금 공감을 자아냈습니다. 또한 이 장면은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의 공유를 넘어 함께 걷는 삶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배우자의 고단함을 직접 목격하고 그 일상을 함께 느끼려는 태도는 사랑의 가장 현실적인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심현섭이 학생들을 위해 준비한 간식 하나하나에는 단순한 배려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것은 나는 당신의 세계를 응원한다는 메시지였고 동시에 결혼이라는 공동체가 단순히 둘만의 사랑이 아닌 주변 사람들과 함께하는 관계로 확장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것은 그의 태도였습니다. 그는 단 한순간도 연예인 심현섭으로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평범한 남편, 그리고 아내의 생활을 존중하는 한 사람으로서 진솔하게 다가갔습니다. 그 모습이야말로 오히려 가장 특별했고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낸 부분이었습니다. 결국 이 장면은 웃음보다 더 큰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신혼의 달콤함을 넘어 서로의 삶을 진지하게 공유하고 응원하는 부부의 모습. 그것은 결혼의 본질을 다시금 떠올리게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이 이 부부를 보며 따뜻한 감정을 느낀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웃기기만 하는 예능이 아니라 삶의 무게와 따뜻함을 동시에 담아냈기 때문이죠. 이번 방송은 단순히 임신 해프닝으로 소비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시청자들이 느낀 것은 그것 이상이었습니다. 웃음을 주되 그 웃음 뒤에 따뜻한 감정과 뭉클함이 함께 따라왔기 때문입니다. 심현섭은 개그맨으로서 오랫동안 대중 앞에 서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방송에서 그는 무대 위 코미디언이 아닌 한 여자의 남편이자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내의 허리 통증을 걱정하며 혹시 아이일지도 모른다는 기대에 들떠있는 모습, 그리고 결과가 아니더라도 아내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태도. 이 모든 것은 사랑이라는 본질적인 감정을 드러낸 순간이었죠. 특히 많은 시청자들이 주목한 부분은 그의 세심한 배려였습니다. 아내에게 양말을 신겨주고 소불고기를 직접 준비해 아침을 차려주려는 행동은 과장되지 않은 생활 속 사랑이었습니다. 누군가는 이런 모습을 잔소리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것은 사랑을 표현하는 또 다른 방식이었습니다. 그는 아내가 힘들어하는 순간마다 곁에서 챙겨주며 말보다는 행동으로 책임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런 모습은 단순한 개인적 에피소드를 넘어 우리 모두가 바라는 이상적인 부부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신혼의 설렘이 단순히 달콤한 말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생활에서 서로를 걱정하고 지켜주는 모습으로 이어질 때 그 사랑은 더욱 단단해지는 법이죠. 심현섭과 정영림 부부의 이야기가 공감을 얻은 것도 바로 이 지점에서입니다. 또한 이번 방송은 중년의 사랑이라는 주제를 환기시켰습니다. 젊은 연애와 결혼만이 화제가 되는 시대 속에서 이 부부는 조금은 늦은 나이에 다시 사랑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기에 임신 가능성에 설레는 모습이나 서로의 일상에 스며드는 과정은 더욱 소중하게 다가왔습니다. 시청자들에게 사랑은 나이에 상관없이 늘 새로운 시작을 만들어낸다는 메시지를 전한 것이죠.
무엇보다 감동적인 것은 과거의 아픔을 딛고 다시 함께 웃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불과 7개월 전 학원 앞에서 이별의 슬픔을 느꼈던 두 사람이 이제는 부부로서 함께 그 문을 열고 들어섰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커플의 드라마틱한 서사가 아니라 인생에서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재시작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실패가 끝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진심이 있다면 언제든 다시 행복을 만들 수 있다는 희망을 전해주었습니다. 방송이 끝나고도 많은 시청자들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댓글을 통해 보는 내내 미소가 지어졌다, 저런 부부라면 평생 응원하고 싶다라는 반응을 남겼습니다. 이는 예능 프로그램이 단순히 웃음을 넘어 시청자들의 일상과 감정에 깊이 파고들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대목이기도 했습니다. 결국 심현섭과 정영림 부부의 이야기는 사랑의 본질로 귀결됩니다. 그것은 거창한 이벤트나 화려한 말이 아니라 서로의 건강을 걱정해주고 작은 일상 속에서 따뜻하게 웃음을 나누는 것, 그 속에서 가족은 단단해지고 삶은 더욱 의미 있게 빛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 에피소드는 단순한 TV 화면 속 한 장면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사랑과 가족, 그리고 행복이 무엇인지 다시 묻는 하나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많은 시청자들이 이 부부를 보며 자신만의 가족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사랑은 늘 우리 곁에 있고 때로는 가장 소소한 순간 속에서 가장 크게 빛난다는 사실을 이 두 사람은 온전히 보여주었습니다.